들어오시자마자 제가 확대를 좀 할 건데 보세요. 딴, 딴, 어머, 바로 왔다. 딴. <laughs> 오늘 해도 재밌다. 아니 근데 솔직히 뭐 이 정도 <laughs> 너무 재밌지 않아요? 아니 왜냐면 제가 앞에 안 가도 되니까 편하더라고요. 쿠팡이 이걸 좀 진작하지 그랬어. 그래서 점점 나아지고 있지 않아요, 쿠팡? 요게 삼십육 호. 짜잔. 이게 삼십육 호고요. 삼십육 호도 확실히 이거는 진짜 데일리 하셔야겠다. 이게 막상 붙이는 거 하고요, 여러분. 그 직접 이렇게 붙이는 거랑 제품으로 보는 거랑 너무 달라요. 이쁘다. 이게 전 지금 여기는 하나도 안 붙였어요. 보이세요? 세안님 어서오세요. 하나도 안 붙였어요. 오늘 근데 삼십육 호만 붙였고요. 라인도 굉장히 얇게 붙인 거거든요. 그린 거거든요. 저 요즘에 좀 말간한 메이크업 하고 싶어가지고 너무 다르죠? 근데 이게 확실히 느낀 거는 삼십칠 호랑 삼십육 호가 붙이니까 아, 다르네. 오른쪽에 삼십칠 호를 한번 붙여볼게요. 오른쪽이기 때문에 저 요겁니다. 저 요거 떼서 한번 해볼게요. 앞머리도 보여드릴게요. 그 눈썹 앞머리도. 어서오세요. 오신 김에 저 오늘 속눈썹 어떤 게 더 진한지 한번 맞춰주세요. 차이 나죠? <laughs> 네, 신경님 저도 숨도 안 쉬고 보는 중 크크. 네 개 구성인가요? 어, 맞아요. 네 개 구성이에요. 삼십육 호도 네 개고요. 삼십칠 호도 네 개입니다. 눈을 좀 까볼게요. 여러분들이 속눈썹 붙일 때 좀 자연스럽게 붙이고 싶을 때 어떻게 하게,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. 제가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. 저 지금 눈동자가 여기까지 있죠. 렌즈를 껴서 그래요. 시력이 안 좋아서. 근데 렌즈 낀 이 테두리에 맞춰서 눈 앞머리 속눈썹 붙여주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속눈썹 앞머리 붙여가지고 끝에까지 라인 잡아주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요즘에 예전에는 이것보다 더 처지게 이렇게 붙였거든요. 근데 요즘엔 그렇게 안 해요. 너무 처지게 붙이니까 오히려 여기 광대가 더 도드라져서 요즘에 웬만하면 약간 일자 느낌으로 붙이려고 그래요. 살짝 더 일자 느낌으로 붙이고 여기 밑에는 이제 꼬막눈 되지 말라고 단추눈처럼 답답하지 말라고 뭐 음영 섀도우로 여기 다시 좀 끝에까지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섀도우도 해줍니다. 근데 오늘은 제가 섀도우가 좀 되어 있는 상태인데 만약에 브라운 부-, 음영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돼요. 이거 두 개 중에 삼십육 호하고 삼십칠 호 중에 굳이 무게감을 따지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얘가 숱이 조금 더 많기 때문에 이거는 붙임감이 살짝 있긴 있어요. 삼십육 호에 비해서. 근데 두 개 다 비교하자면은 무게감이 덜한 편이고요. 삼십육 호는 진짜 붙인 느낌 전혀 안 들어요. 제가 오늘 삼십육 호를 삼십칠 호랑 같이 붙여보니까 이 무게감을 너무너무 확연하게 느낄 수 있겠습니다. 딱 올라갔잖아요, 지금. 그쵸? 그런데 여러분 이게 보세요.
한 올 한 올 이렇게 올라가는 요 느낌이 진짜 한, 한 올 한 올 끝까지 위에 올라가거든요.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거는 아이래쉬가 정말 가볍기 때문이에요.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것도 자연스럽고 퍼지는 것도 자연스럽고 내려봤을 때, 옆으로 돌렸을 때, 눈을 감고 다 했을 때 너무 편해요. 예쁘죠? 저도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삼십육 호를 이렇게 또 붙여봐서 삼십육 호의 정말 또 다른 매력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너무 좋았고 삼십칠 호는 방송할 때 뭐 평상시에 많이 쓰니까 앞으로 데일리 할 때는 삼십육 호 한번 붙여봐야겠어요. 아, 저 그리고 인스타에 그 스탠바이 이천십오나 아니면은 뭐 쇼호스트 권보람, 권보람 리포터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해시태그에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제 인스타가 나와요. 인스타그램 아이디가 나오는데 거기서도 평소에 방송 언제 나올 건지 이렇게 공지 같은 거 올리거든요. 그런 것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유튜브에 보람 있는 브이로그라고 또 요즘에 하고 있어요. 거기는 또 제가, 어, 회를 너무 좋아해서 회는 살 안 쪄 보람으로도 지금 이름 변경해서 쓰고 있는데, 검색은 보람 있는 브이로그로 검색을 하시면 더 빨리 검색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좀 들어오셔서 제 일상도 한번 보시고 인스타에서도 뭐 일상이라든지 방송은 또 언제 있는지 그런 것도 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팔로우 안 하신 분들은 팔로우도 해주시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감사하겠습니다.
그럼 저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. 또 다른 스케줄이 있어서 가봐야 돼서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